자취방 필수템 추천! 간절기 이불솜 사용 후기와 효과 분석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송림라이프 빨아쓰는 푹신한 베개. 가성비 끝판왕으로 원 플러스 원 세트 구성이라 정말 놀랍던데요? 처음엔 진공 포장으로 얇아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부풀어 오르니까 너무 신기했어요. 그레이 색상은 때가 잘 타지 않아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 가능하니 실용적이죠. 적당한 탄성과 부드러움 덕분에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지지해주니 숙면을 도와주는 느낌. 세탁도 가능해서 관리하기 쉬워요. 숙면을 원하신다면 이 베개 꼭 추천드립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코멧 홈 빨아쓰는 베이직 엣지 베개 투피입니다. 사십 곱하기 육십 센티미터의 적당한 크기로 심플한 차콜 그레이 색상은 어떤 침대와도 잘 어울려요. 특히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통세탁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. 세탁 후에도 형태가 잘 유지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워요. 부드러운 피치스킨 재질 덕분에 피부에 닿는 느낌도 아주 좋고 개인 취향에 맞게 솜을 조절할 수 있어 편안한 수면을 도와줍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이 훌륭해서 추가 구매를 고민하게 만드는 제품이에요. 깔끔하고 실용적인 이 베개 추천드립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야망 때 소미에르 간절기 이불솜. 무게감이 없지만 포근한 느낌이 너무 좋던데요. 화이트 컬러로 어떤 커버와도 잘 어울려서 인테리어에도 적합하답니다. 간절기용으로 딱 맞는 두께라 봄과 가을에 사용하기에 정말 편하네요. 내부 연결끈 덕분에 커버 교체도 쉽고 세탁 후에도 볼륨감이 살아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보온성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추천합니다.